안녕하십니까, ESUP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워포인트 강좌로 바꾸기와 글꼴 바꾸기 기능에 대한 차이, 그리고 글꼴 사용법에 대한 활용법에 대한 강의를 진행을 해볼 겁니다. 일단은 파워포인트에는 바꾸기와 글꼴 바꾸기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을 어디에 사용을 하느냐, 슬라이드를 많이 만들다 보면은 이제 전문가들은 사전에 글꼴을 어떤 글꼴을 사용할지에 대해서 먼저 정의를 하고 그 글꼴을 세팅을 한 다음에 작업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글꼴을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아요. 그리고 파워포인트 같은 경우 문제가 뭐냐면은 테스트 박스를 여러 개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테스트 박스마다 글꼴을 여러 가지로 변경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사전에 뭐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세팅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글꼴을 사용하다 보면은 굉장히 많은 글꼴들이 사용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뭐 공공기관이나 어디 기관에 제출을 할 때 어떤 글꼴로 통일해서 갖고 와라, 뭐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한 뭐 어떤 글꼴은 사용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내 피씨가 아닌 다른 피씨에서 사용을 할 때 그 글꼴이 그 컴퓨터에 설치가 되어 있지 않으면은 글꼴이 제대로 열리지 않는 경우도 있고 해서 이게 문제가 많다 보니까 이제 글꼴을 바꿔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이제 글자를 바꿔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바꾸느냐, 그거 차이는 뭐냐, 이제 그거에 대해 설명을 드릴 텐데, 이 홈 버튼에서 이 바꾸기 이를 선택을 하시면 바꾸기와 글꼴 바꾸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 바꾸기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런 창이 뜹니다. 근데 이거는 내용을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글자, 어떤 글자 또는 문장을 찾는 기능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 바꾸기라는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됩니다. 찾을 내용과 바꿀 내용. 그래서 내가 원하는 글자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글꼴 바꾸기라는 버튼을 누르면은 이런 게 뜹니다. 그래서 현재 글꼴은 뭔데 이 글꼴을 어떤 글꼴로 바꾸고 싶다 해서 이렇게 일괄적으로 한 번에 글꼴을 다 바꿀 수가 있어요. 글자 바꾸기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이렇게 파워포인트라는 게 이렇게 있죠. 이거를 이제 영문으로 바꿀 거고, 이 컨텐츠라고 잘못된 이 오타를 콘텐츠로 바꿀 겁니다. 자, 이 기능을 실행을 해서 컨트롤 F를 치시면은 이게 단축키거든요. 여기서 이제 바꾸기를 할 때 파워포인트 이거를 그냥 피피티로 바꿀 거예요. 자, 피피티로 바꾸면은 열한 개의 글자가 이렇게 일괄적으로 바꿉니다. 그리고 컨텐츠를 콘텐츠로 바꾸면은 이렇게 컨텐츠가 콘텐츠로 다 바뀝니다. 이렇게 일괄적으로 바뀌는데 이 한 장의 슬라이드가 아니라 작성된 슬라이드 모두가 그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일괄적으로 한 번에 글자를 바꿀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글꼴 바꾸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 글꼴 바꾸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홈에서 바꾸기, 글꼴 바꾸기를 선택을 하시면 이런 글꼴이 뜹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맑은 고딕을 나눔 고딕으로 바꿔볼 거예요. 여기 이제 사용된 글꼴들이 쭉 나오는데 맑은 고딕을 나눔 고딕으로 바꾸기를 누르면은 이제 그 전에 맑은 고딕이 나눔 고딕으로 바뀝니다. 이 마찬가지로 나머지도 뭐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는 헤드라인 M으로 되어 있는 거를 맑은 고딕으로 바꾸시면은 이게 바뀝니다. 자, 글꼴 바꾸기에 대한 기능을 알아봤어요. 근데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문가들은 어떻게 하냐. 전문가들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전에 세팅을 하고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세팅을 어떻게 하냐. 보기에서 슬라이드 마스터를 클릭을 하시면은 여기 보시면 글꼴이라는 게 있어요. 글꼴에 보시면은 이제 이런 창이 뜨는데 여기서 이제 사용자 정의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글꼴들을 선택할 수도 있고 만들어진 글꼴을 기반으로 해서 세팅을 할 수도 있습니다. 크게 이제 보시면은 영어와 한글로 나눠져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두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각각 제목과 본문, 한글 제목 글꼴과 이제 본문. 뭐 여기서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제목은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한다. 이렇게 이제 세팅을 해놓으면은 이제 뭐가 좋냐면은 작업을 할 때 이제 여기서 이제 이 내가 테마, 테마 글꼴이라는 거는 이제 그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설정한 글꼴대로 그냥 바꾸시면 돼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나눔 고딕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제목 부분이니까 제목인 헤드라인 M을 선택하시면 그냥 헤드라인 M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여기는 본문이죠. 본문은 나눔 고딕으로 해놨기 때문에 나눔 고딕을 선택을 하시면은 이렇게 그냥 바뀝니다. 작업을 할 때 여기서 막 글꼴 찾을 필요 없이 영문 글꼴 같은 경우는 뭐 제목 글꼴, 뭐 본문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하면은 됩니다. 한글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해서 여러 슬라이드를 만들어 놨는데 나중에 바꿀 때 어떻게 바꾸냐? 슬라이드 마스터에 가서 여기서 이제 글꼴 바꾸기를 하시면 됩니다. 사용자 정의를 통해서 내가 다른 글꼴로 바꾸고 싶다 하시면은 내가 만들어 놓은 제목과 그리고 본문 글꼴들이 일괄적으로 한 번에 다 바뀝니다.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사전에 세팅을 하고 작업을 하는 게 굉장히 좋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